접목 부위에서 시켜갖고 일 년생 키워가지고 여기를 잘랐단 말이에요. 얘도 보면 여기서 접목 부위에서 시켜갖고 일 년생 키워가지고 여기를 잘랐단 말이에요. 전정을 시키니 여기서 폭발을 해갖고 계속 자란 거잖아 이게. 그렇기 때문에 굳이 자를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이 나무는 그 이 년 키운 큰이묘인데, 음, 사실 측지를 남겨놔도 상관없어요. 굵은 것만 빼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우리는 키를 키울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웬만한 측지는 빼고 이렇게 아주 가난다라는 것은 한번, 어, 열매는 안 되지만 그래도 착과를 시켜서 나무 수세를 한번 맞춰보자고. 음, 그러면 좀 크거나, 어, 그런 가지들은 일단 절단을 하고 이렇게 자잘한 것은 놓아둬서 열매를 착과시키겠다는 거지. 요 이 년 남으니까 얘네 결과지를 어, 착과가 된다는 얘기지. 그리고 얘가 세력이 좋지만 얘가 곧기 때문에 얘를 절단을 하고 바짝 연차 부위는 바짝 절단을 해서 가지를 받사, 받지 않으니까 이렇게.
큰잎묘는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린 작은 묘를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높이에서 잘라 일 년 더 키운 묘목이에요. 일 년 자란 묘목이 아닌 이 년 자란 묘목이죠. 나무의 하단 육십 센티미터 정도는 가지를 바짝 잘라주어 하단부에 가지가 없도록 해주시고요. 작은 묘보다 일 년 더 키웠기에 측지를 남겨두어서 내년에 사과 열매를 달아줄 수 있어요. 나무의 상단부는 무겁지 않게 가볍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작은 묘든 큰 잎묘든 가지 정리가 되면 유공관 백오십 밀리미터짜리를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 나무의 아랫부분에 끼워주세요. 유공관의 구멍으로 인해 바람은 통하지만 그늘이 져서 풀이 자라는 것도 일부 방지되고 또 토끼가 나무의 아랫부분을 파먹는 것도 방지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나무에 하나씩 유공관을 세워주고 나무는 지주대에 묶어줍니다. 저희는 유공관을 준비 안 하고 나무를 심었던 터라 바람에 흔들리지 말라고 묶어줬던 끈을 유공관 끼워주고 다시 묶어주었어요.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저희처럼 시간 낭비 안 하시면 좋겠네요.
이렇게 좋은 나무 열심히 심어 놓았으니 묘목 관리 잘해서 풍성한 열매 맺는 나무가 되도록 농원 관리를 잘 해보려고 합니다. 함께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